잔주름이 하나둘 늘어가는 것 같아 고민이신 분들, 필러는 너무 인위적이지 않을까 부작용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모공이라든지 흉터, 패인 자국이 눈에 띄기 시작했다면 안녕하세요. 코앤영 대표원장 손원상입니다. 자, 피부관리는 해야겠는데 요즘같이 시술이 너무 많은 시대엔 도대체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 필러는 왠지 싫고 리프팅만으로는 뭔가 좀 부족하고 뭐가 없을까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요즘 피부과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언급하는 바로 쥬베룩은 어떠십니까? 쥬베룩은 한마디로 피부 속에서 콜라겐을 스스로 만들어내도록 유도하는 자가 콜라겐 부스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미국 에프디에이, 유럽 씨이, 한국 식약처 인증까지 받아서 안정성과 효과를 모두 인정받은 시술인데요. 모공 축소, 잔주름의 완화, 피부결의 개선, 여드름의 흉터 재생 등등까지 전반적인 피부 상태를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또한 입자 크기가 굉장히 작고 둥글기 때문에 결절이 생기지 않고 체내에 잔존물이 많이 남지 않습니다. 여드름 흉터나 민감한 부위에도 잘 흡수되는 게 또 장점이 되겠죠. 피부 자체의 결을 개선하고 싶은 분께 추천됩니다. 어떤 분들은 쥬베룩이랑 스컬트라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스컬트라는 콜라겐의 생성을 유도하면서 볼륨감이 좀 더 강하게 올라오는 시술이 되겠습니다. 유지기간이 길고 효과가 좀 더 확실한 반면 결절 같은 미세한 부작용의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시술자의 숙련도도 조금 필요한 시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쥬베룩 볼륨은 쥬베룩과 성분은 같지만 입자의 크기가 더 큽니다. 그래서 볼이나 이런 팔자주름, 이마처럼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우고 싶을 때 쓰이는 제품이 되겠고요. 많은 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실 수 있지만 시술 목적과 대상, 자격 방식까지 모두 조금 다릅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한 병에 몇 씨씨인가요? 몇 씨씨를 맞아야 하나요? 인데요. 쥬베룩은 가루 형태로 제공되는 제품입니다. 피디엘엘에이 사십칠 점 오 밀리그램과 히알루론산 칠 점 오 밀리그램의 가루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시술 직전에 또는 전날에 병에 식염수를 넣어서 희석해서 쓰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병원마다 이 희석 비율이 다릅니다. 실제로 그 안에 쥬베룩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는 조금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시술을 선택하실 때 용량 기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적정량을 시술을 하는지에 대해서 관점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쥬베룩은 단독으로도 충분히 좋은 시술입니다. 하지만 피부 고민이 좀 더 복합적인 경우라면 다른 시술과 조합해서 받으시는 게 훨씬 효율적인데요. 예를 들어서 피부 탄력의 저하와 모공이 함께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쥬베룩과 버츄 레이저를 함께 병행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버츄 레이저 같은 알에프 시술로 모공을 조여준 효과를 주고 쥬베룩이 또 그 위에서 피부결을 정리해주는 식이죠. 피부 처짐이 좀 더 심한 편이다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쥬베룩과 슈링크 시술을 병합해 드립니다. 리프팅과 콜라겐의 재생이 동시에 일어나니까 윤곽선이 훨씬 또렷해질 수가 있겠죠. 또한 흉터나 모공이 깊고 반복되는 피부의 트러블이 있다면 리쥬란과 조합하는 방식도 많이 사용합니다. 피부 재생을 근본적으로 유도해주는 조합이죠. 그리고 피부가 전체적으로 푸석푸석하고 광이 없다, 이런 경우에는 쥬베룩과 물광 또는 스킨보톡스를 함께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수분감과 톤의 개선 효과까지 동시에 기대할 수 있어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현재 피부 상태와 시술 목적에 맞게 맞춤형으로 잘 조합하는 게 되겠습니다. 쥬베룩은 한 달 간격으로 이, 삼 회 정도 시술을 권장드리고요. 효과 유지를 위해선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의 유지 시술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 회만으로는 만족하시기가 조금 어려워서 최소 이 회 이상은 꼭 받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요즘 일 회만 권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 쥬베룩은 경과를 보면서 계획적으로 진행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시술 후에는 고주파라든지 초음파, 격한 운동, 사우나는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또한 자외선 차단도 꼭 해주셔야 하고요. 시술 후에는 약간의 붓기나 엠보 현상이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 하루 이틀이면 자연스럽게 사라지니 너무 걱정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고 오래 예뻐지고 싶다면 바로 쥬베룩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코앤영 손원상 원장이었습니다.